안녕하세요. 여기에 학탈 설명이라고 되어 있죠? 오늘은 학탈 설명. <laughs> 저는 지금 감기에 걸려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나와요. 그래도 잘 들어주시길 바래요. 먼저 1편에 잘렸잖아요. 잠깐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랬는데 학탈 설명에 대해서 제가 말할 건데, 저희 학교 탈출이라는, 학교 탈출을 줄여서 학탈이라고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우리 학교 충렬여자중학교 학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고등학교 운동장 옆에 어떤 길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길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충렬여자중학교 학생들은 거기 길을 모두 다 알아요. 그래서 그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그쪽에서 우리 학교 쪽으로 좀 더 계속 걸어오시면 CU가 있는데, 거기에서 교복이와 로아, 루링 저희 셋이 내일 12월 21일? 22일? 잠깐만요. 그래, 22일. 22일에 점심시간에 폰을 안 내고 학탈을 내일 해보겠어요. 그러면 학탈을 해서 영상을 찍을 거란 말이에요. 제가 학탈 방법을 찍으니까 제가 학교에서부터 찍어볼게요.
그러니까 옆으로 가시면 그렇게 있는데 제 친구들 교복, 라, 루링 이렇게 세 명이서 CU에 가서 라면을 사 먹을 거예요. 저번에는 친구들에게 부탁해서 제가 얻어먹었으니 이번에는 제가 쏠 차례예요. 그래서 오늘 친구들에게 제가 제 돈으로 쏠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영상의 댓글에 아마 만약에 학교에 쌤들한테 안 걸리냐고 그런 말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우리 학교는 걸리면 교내 봉사인데 저는 제가 이번 학탈을 이번 주는 월, 화, 수, 목, 금 연속으로 하고 있고 금요일은 어차피 영상 때문에 해야 되고 저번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벌써 6번이에요. 그리하여 그 6번 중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한테 말을 해보았는데 친구들이 한 명은 라 씨는 저를 믿는다고 했고 교복이는 들켜도 상관없다 라고 했어요. 그리하여 내일 같이 학탈을 해보기로 했어요. <laughs> 이제 제 할 말은 끝났는데 우리 아가들 구경하실래요? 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
다름이는 자고 있어요. 아, 깼다. 다름이가 깼네요. 원래 다름이와 진이는 좀 아팠었어요. 그래서 아마 뭐랄까 아름이가 좀 얘네를 괴롭히는 점도 있지만 얘가 너무 다름이와 진이를 너무 못살게 구네요. 그리고 아름이는 계속 탈출을 합니다. 그리하여 그냥 밖으로 두겠습니다. 혹시 아름이를 데리고 놀까요? 일로와, 아름아. 우리 다름이와 진이는 잠을 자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름이와 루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